여러모로 유일하게 행복한 월요일이었겠어요.
오카 물음표 오 오 물음표 오고고 나 잠긴 목소리 나 죽어.
오늘도 출근했다고? 돈 2배로 받은 거지? 오고곡이 뭐야? <laughs> 이상해. 어, 잠긴 목소리가 좋다고요? 그러면 죄송한데 아니에요? <laughs> 아, 아닙니다. 예, 아닙니다. <clears throat> 말하다가 끝냐고? 아니, 잠긴 목소리가 좋은 게 약간 조금 변태 같다 라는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 태수를 너무 매도하는 것 같아서 취소했어. 말하려다가. 이렇게 말해보니까, 설명하다 보니까 그냥 다 말했잖아. <laughs> 뭐야?